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보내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멋진 분, 그리고 지금 앞에 보면은 물이 없어요. 그래서 물을 한번 드셔주시고, 네, 천천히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사랑하는 브브걸이 물을 마십니다. 소리 질러! 네, 아까 전부터 이러고 있었어요. 네, 물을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브브걸 봐서 기쁘다. Make some noise! 그런데 오늘 이렇게 멋진 또 무대를 꾸며주고 계신데 여기뿐만 아니라 또 틱톡 라이브에서도 함께 또 시청을 하고 계십니다. 한번 목소리를 내서 소개 한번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틱톡 라이브 시청자 여러분 보고 계신가요? 저희 인사 한번 드릴까요?
네.
여기 계신 분들한테도.
네.
둘, 셋!
안녕하세요, 브브걸입니다.
안녕하세요, 브브걸입니다.
박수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브브걸 3명이 혈액형이 다 똑같대요. 맞죠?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닙니다.
어?
완전 틀렸어요.
아닌데?
네.
B형으로 다 똑같은데 여러분 동의하신다면 큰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죠. 그래서 우리 브브걸 중에서 여기서 우리 많은 분들이 또 있습니다. 한 분을 또 찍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시죠. 어디요? 어디?
여기요.
어디요?
여자 친구.
아, 우리 옆 앞에 있는 하얀색 핸드폰 들고 있는 우리 하얀색 티 입은 친구에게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얀색 핸드폰 들고 있는 여자. 네. 네.
여러분 박수로 축하해주세요. 그런데 우리 브브걸 언니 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우리 언니에게 한마디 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좀 앞에 가서 그러면 드려도 돼요?
네, 앞쪽으로 천천히 한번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도 얼굴 보고 싶어서.
네, 한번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알아? 우리 알아?
이쁘다고 합니다.
아, 고마워요.
<laughs> 여러분, 그러면 우리 리더분께서 한 번만 전달을 한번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함께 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사인도 전달을 했고 이어서 공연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가 첫 곡으로 Love2라는 곡 들려드렸는데요. 이어서 바로 들려드릴 곡은 지금 날씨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곡 같아요. 저희 노래 중에 운전만해라는 곡 있는데요. 네, 운전만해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홍은지 예쁘다.
김민영, 홍은지, 이유나 사랑해 브브걸 대박! 김민영, 홍은지, 이유나 사랑해 브브걸 대박!
왜 이리 된 걸까? 우리 사이가 갑자기 어색해졌단 걸. 왜 달라졌을까? 웃음이 말랐어. 함께 있는 게 불편해졌어. 그냥 걷기만 해요. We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점점 다른 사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다투어도 대화 속에 what happened to us 침묵이 내려지.
안해! 없네! 운전만 해! 보내! 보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인혁아!
계속해서
조카이언!
Break the silence 'cause I don't want it. 라디오 소리 밖 이곳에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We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점점 다른 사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다투어도 대화 속에 what happened to us 침묵이 내려지.
안해! 없네! 운전만 해! 보내! 보내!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우!
이 침묵에 져야만 해. 너도 나도 알면서도 쉽게 알 수 없는 일.
안해! 없네! 운전만 해! 보내! 보내! 김민영, 홍은지, 이유나 사랑해 브브걸 대박! 김민영, 홍은지, 이유나 사랑해 브브걸 대박! 우!
우!
네. 와, 오늘 되게 다양한 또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도 있고 또 부모님이랑 또 같이 오신 분들도 계시고 오늘 이렇게 함께 잘 즐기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러분. 다음 곡 또 저희가 또 준비해온 또 다음 곡이 있잖아요. 다음 곡이 어떤 곡일까요? 혹시 저희 노래 중에서 아는 곡 계신가요?
롤린.
롤린. 롤린 나올 때가 되긴 했어.
그쵸? 네.
지금 이제 세 번째 곡으로 저희가 롤린을 준비했는데
벌써?
응원법을 한번 알려드리고 롤린을 같이 이제 즐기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롤린 응원법을 알려드릴게요.
가까이 가서 알려드릴까요? 조금 멀리 떨어져 있죠.
그래, 좋아요. 네.
저희가 또 이렇게 또 소통하는 거 좋아해요.
<laughs> 온 만큼 가까이 보면 좋잖아요.
그러니까요.
저희 그럼 롤린 응원법을 한번 알려드릴 건데 민영 언니 준비됐나요?
네, 언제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언니가 이제 버튼을 누르면 바로 나와야 되거든요.
설명을 일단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Rollin' rollin' rollin'이 반복될 건데 그 사이에 여러분들이 헤이만 같이 외쳐주시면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시작. Rollin' rollin' rollin'!
Hey!
Rollin' rollin' rollin'!
Hey!
Rollin' rollin' rollin'!
Hey!
너무 잘하셨어요. 한번 연습을 해보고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시작. Rollin' rollin' rollin'!
Hey!
Rollin' rollin' rollin'!
Hey!
Rollin' rollin' rollin'!
Hey!
완벽합니다. 네, 그럼 저희 바로 한번 가볼까요?
좋아요.
롤린 들려드릴게요.
김민영 사랑해!
나도 사랑해.
롤린 대박! 베이비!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매일 사랑한다고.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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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김민영, 홍은지, 이유나 사랑해 브브걸 대박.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I just wanna dance with you. 오늘 밤이 가기 전에 I can feel you. 좀 더 다가와줘. Tonight I wait for you. You wanna touch me I know.
하나 하나.
고민해 빨리 안아. 아닌 척 모르는 척 하다가 내게 놓치고 후회마라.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해. Just only you. 끝없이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you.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사랑한다고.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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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우와.
아닌 척하지 마요. 온종일 난 그대 생각에 잠긴 채로 나 이대로 기다리고 있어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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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김민영, 홍은지, 이유나 사랑해 브브걸 대박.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와, 잘 따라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쵸, 들었죠?
네, 너무너무. 아, 아기들이 너무 귀여워요. 응원을 이렇게 열심히 해주다니 너무
고마워요.
응애.
그러면 저희 이제 마지막 곡이 남았어요.
찐 막곡.
네, 찐 막곡이 남았는데 일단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저희 브브걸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즐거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저희 앞으로도 왕성하게 활동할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마지막 곡 치맛바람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브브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이쁘다.
You know what it is.
브브걸! 눈빛에 Rolling in the deep 너에게 Hey! 왜? 뭐래도 멋대로 불어와 비춰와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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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랑찰랑 찰랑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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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맛바람 김민영 홍은지 이유나 사랑해 브브걸 대박. Hey! 왜? 바람이 불어와 불어와 비춰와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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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랑찰랑 찰랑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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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맛바람.
치맛바람 김민영, 홍은지, 이윤아 사랑해. 브브걸 대박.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하자. 우리 브브걸 치맛바람 대박나자. 서머킹즈.
감사합니다.
앵콜!
네, 다시 한번 시원한 바람 같은 공연을 보여준 우리 브브걸에게.
가지마! 앵콜!